네.
Let's get it!
굉장히 좋아하는 맵입니다.
간다!
군수공장이나 붉은 성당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요셉! 요셉!
제발! 아,
망했어.
그 빨리빨리 말 안 하고 뭐 하세요?
찍혔어. 아니, 보자마자 말했어요, 선생님. 저도 지금 어, 그 패션쇼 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이거를 말도 안 돼.
저 이거 두드려 맞거든요?
아, 까까!
어디 있지?
와우!
저쪽에 있네. 아, 이거 나 맞겠다. 무조건.
사원이 지금 바로 맞았고,
무조건 맞는데, 무조건 맞긴 맞아요. 근데 그거를 힐을 과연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고.
어, 어떻게 할 거예요?
어디서 맞았어요?
저도 모르죠. 보, 보랭님이 핑을 찍어야 알죠. <laughs>
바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삼판자, 삼판자. 나 맞겠는데? 아, 이거 여기 지금 맞으면은 타임 이거 답, 답이 없어요. 힐도 못해. 와, 이거 난리 났다.
안 돼!
<laughs>
안 된다! 아. 오! 오!
일단 힐하자. 요갈리 힐해주고.
타이밍 보소. 어, 교정 타이밍 진짜. 아, 너무 끔찍해. 오, 홀리 쉣. 글로 갔어, 글로 갔어.
오케이. 자, 잘해봅시다. 항상 이거 플래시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 저기 세 명이 버텨줘야 되거든요? 해독도 내가 하게 생겼어.
나이스.
해독해야, 이거. <laughs> 해독해 됐어, 해독해.
오케이, 동선 길게 잘 짜고 있어요. 이거 백업 계속 해줍시다.
가능하시죠?
사진 찍겠다.
삼십 분 커버?
안 찍네?
<laughs> 선생님!
네. 아, 자, 저 집중하느라고 얘 사진 찍을 것 같은데?
삼십 분 커버 가능하시죠? 플래시라서 잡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그렇지 않을까요?
플래시. 와, 저렇게 했네.
그렇지, 그렇지.
야, 아웃인데? 와, 저렇게 보고 침착하게 써버리네.
교정 패치돼서 다른 데도 괜찮지 않나요? 아, 정말요? 괜찮나?
아, 이거 너무, 너무 짧았다. 너무 짧아. 이게 너무 짧은 게 너무 여기 위에서부터 내려온 동선 너무 짧아가지고 어쩔 수 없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음흠. 와, 저 플래시를 저렇게 쓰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여기 있네? 나와!
나이스, 나이스. 잘 맞아줬고.
나와! 이거 안 타? 오!
오! 위험했어!
부엉이 좋고.
위험했어!
십 초, 십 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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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대리님, 저 케이크 만들어요.
이번엔 풀 없으니까 잘하면 되는데.
무슨 케이크야? 맛있겠다, 케이크. 케이크 맛있겠다.
집중, 집중.
일단은 구출은 완벽하게 했는데, 어, 문제는 다음 구출할 사람이 없거든요?
네, 구출 진짜 좋았어요.
큰일 났네. 어, 일단 탐사원이 살았나봐요. 지금 사진 찍은 거 보면은 이제 탐사원이 사진 세계 들어가면 거든요?
네, 살아, 살아, 살았어요. 시간도 굉장히 많이 끌어가지고 사진 찍는데도 한 십 초는 소요시킨 것 같거든요.
어, 어디에요? 어디에요?
저 이거 거기 여섯 시, 여섯 시 컨테이너 쪽.
안 뜨네?
네, 안 뜨네요.
어, 불안해. 잠깐만. 일단 치료해 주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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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치료, 치료? 치료. 오케이. 어, 지금 일단은 제가 힐 받는 게 제일 안정적이거든요.
맞아요.
잠깐만요. 끝자락에, 끝자락에.
왜?
아니다, 아니다. 아, 뭔가 때릴 것 같아가지고.
이거 힐 해야죠. 아, 때릴 것 같아서.
예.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탐사원 누웠고. 이거 선생님 힐 받아야 돼요.
아, 저 바로 치료 가능?
어.
저 바로.
가는 중. 바로, 바로 힐, 바로 힐. 이거는 어디 돌리고 있지?
저거 선지자님이 부엉이 썼나요?
보랭님이 어디 돌리고 있을까?
선지자님 부엉이 썼나요?
네, 부엉이 썼어요, 아까. 탐사원 죽거든요? 내가 카바 죽는 게 맞을까?
이거 바로 돌리세요. 이거 바로 돌리세요.
이거 힐하는 게 맞을까?
오지 말고 돌리세요. 아드각 잡아야 되거든요.
하, 예, 아드각을 잡아야 돼. 맞아. 그건 맞는 말이야. 그건 맞는 말이라서 저는 그 대리님이랑 믿고 이건 힐합시, 해독합시다. 그게 맞을 것 같아. 이거 아드각이 두 개라서.
어, 이거 바로 때려주면 thank you죠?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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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cover, full cover.
하는 중, 하는 중. 오케이.
이거 선생님 들면은 탐사원이 와서 힐 받아야 되는데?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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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아! 아, 구십 퍼센트인데.
몇 번, 몇 번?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 되면 바로 켜줘요?
음.
돼? 돼요, 돼요?
아, 구십오 퍼센트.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안 돼, 안 돼. 그럼 키면 안 돼, 키면 안 돼. 안 돼, 안 돼.
힐 킨다, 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된다!
선재, 아니, 선재, 보랭님도 와서 켰어요. <laughs> 저는 손 뗄라 그랬는데, 아니, 진짜 손 뗄라 그랬어요, 저는.
안 돼! 안 돼.
근데 보랭님 와가지고 잡아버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안 된다!
<laughs>
설마 했는데. 안 된다.
안 돼. 어, 일단 심장은 없어요.
앉아 있어봐요. 어디 있어요? 위치. 보랭님 문 따고 있어요?
안 된다.
문 따고 있어요, 보랭님?
예, 따고 있음, 따고 있어. 열두 시, 열두 시.
개구 어딘지 봤나? 개구 지금 봐놔야겠다.
개구는 모르겠어요. 안 돼. 아, 혹시 모르니까 아재 켜놓고 있을 걸 그랬나? 아, 너무, 너무, 너무 넓게 보는 것 같아서 그러면.
하필 큰 집이네. 와, 개구가 하필 큰 집이에요.
아, 근데 만료 아니었어요.
짝집인가?
만료 아니었어.
만료 아니에요?
예.
만료 아니야? 그러면 해볼만 한데?
그걸 말하는 걸 깜빡했네?
아니, 그, 살려볼까?
어, 선생님이 살 수 있으면 살려요. 나는 살 수 있어.
보랭님도 가거든 지금.
예. 저는 살 수 있는데 선생님이 살 수 있으면 살아, 해봐요. 어딨지? 어딨지?
보랭님 어디 있어요? 보랭님 위치.
옆에 있어요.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어, 살았다! 살았다!
아래 거 살려야 돼, 아래 거 살려야 돼, 아래 걸 살려야 돼, 아래 거. 안에 거, 아래 거 못 살린다. 안에 걸 살려야 되는데 안에 게 지금 바로 나갈 수 있나? 이거 나갈 수 있나? 내가 한번 살려볼까? 내가 한번 살려보자.
아, 쌤. 아, 하시게? 괜찮으셔?
어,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남았는데.
여기 개구 있어. 아, 가능해요? 가능해요?
아, 안 돼! 아! 의자까지 만졌는데.
아! <laughs> 여기, 여기, 치료, 치료.
이거 의자까지 만졌는데 느려가지고 얘가. 오케이, 오케이. 보랭님 어그로. 아, 자일해봐, 자일해봐. 일단 자일해요.
쌤, 그거 한 대 맞아도 안 나가리, 나가리 아니지 않아요?
에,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안 죽는 피예요.
그죠?
아, 안 죽는 피야.
그러면은 그냥 풀 치료하고 보랭님까지 살려서 가실? 괜찮을 것 같은데?
안 죽는 피 맞죠, 이거? 안 죽는 피 맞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도 맞는 것 같거든?
오케이, 한번 해보자. 어, 치료 풀피하고 이거 의료일이니까. 아, 무료가 너무 느려가지고 이거는 힐이 안 됐다.
안에 두 개.
조금 더 빨리 갔으면 되는데. 아, 너무 아쉽다, 이거는.
음. 일단은 제 생각에는 저기 여섯 시를 한 명이 따는 게 맞는 것 같거든?
오케이, 오케이. 제가 살릴게요. 제가 여섯 시 있거든요. 선생님 따줘. 나 살리, 한 번도 안 살렸잖아, 그러고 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힐 너무 느리다, 이거. 이거 살, 거리가 될라나?
아, 가능, 가능, 가능. 시간 가능. 아, 근데 좀 가까울 것 같아서. 아니다, 아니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가능하시죠?
으흠. 나 가능은 해요. 살릴 수는 있는데, 보랭이.
문 딸게, 내가 딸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적탐자예요. 얘 적탐자야.
그냥 여기 비벼요. 와서. 여기 와서 비비면 돼요. 비벼, 비벼. 아니면 선생님이 못 따도 돼, 그냥.
비벼, 아, 비벼, 비벼. 오케이, 비비라고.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빔, 비빔.
땄어, 땄어, 땄어. 땄어, 땄어. 오케이, 오케이! Nice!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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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이스.
Nice!
이겼어. 됐다. 후! 이겼다.
Nice. 아, 좋았다.
아니, 뭘 원해요? 나에게 뭘 원해? 빨리 때려요, 빨리! 쳐다봐, 쳐다봐. 쳐다, 쳐다봐, 안 돼! 가지 마세요! 아, 선생님, 선생님, 그, 그러시면 안 돼요! 선생님! 플래시도 아닌 척 하면서 지나가는 척 하다가 진짜 돌아오는 척 하다 갑자기 붙어가지고 플래시를 평타. 흔들려. 제발 뭐 나오지 마세요. 안 돼! 오지 마세요! 이씨, 눈뽕다, 이 자식아! 들어와! 아싸싸! 멀리 가요? 야! 야! 소화기다! 이씨! 아! 야, 야, 소화기! 아! 소화기!